안녕하세요. 위너스 주식투자그룹 최성민 팀장입니다. 자, 다음 주 팔월 구일부터 팔월 십삼일 주간 증시 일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팔월 구일날 자, 또 하나의 아이피오 대어인 HK이노엔 신규 상장이 있을 예정입니다. 자, 확정 공모가 오만 구천 원이고요. 오늘 총 공모수가 어, 천만 주 정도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되고, 오늘 상장했었던 카카오뱅크 따상 성공했죠. 그 카카오뱅크 주주분들 있으시면 축하드립니다. 어, 그리고 월요일부터 어, 십팔 세부터 사십구 세까지 코로나 백신 사전 예약 신청이 있다고 하네요. 이때 맞춰서 그 이 나이대이신 분들 코로나 백신 꼭 맞으시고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이날 또 중요한 날이네요. 삼성전자 주주분들 많으시죠? 자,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가석방 심사위원회 최종 심사 예정이 있다고 합니다. 아, 이날 뭐 어차피 삼성전자 자체는 뭐 많이 흔들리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꼭 좀 석방이 돼서 나오셔가지고 지금 유보금 엄청 쌓여 있는데 이것 좀 한번 시원하게 한번 푸시는 거 한번 보고 싶네요. 자, 그리고 실적 발표도 많, 많이 있습니다. 제일제당, 현대그린푸드, 현대리바트, 씨에스윈드, 지에스, 웅진싱크비, 피아이 첨단소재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이네요. 조금 뭐 눈여겨보실 만한 게 뭐 피아이 첨단소재 있을 수 있고, 이제 씨에스윈드는 그 아시다시피 수주가 엄청 많이 되고 있는 회사라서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씨제이 제일제당 같은 경우에는 어, 수출이 많이 되고 있는 그런 회사죠. 자, 공모청약 팔월 구일 롯데렌트, 롯데렌탈 이 회사 공모청약이 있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화요일에는 크래프톤 신규 상장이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월요일, 화요일 전부 다 이제 대어들이 상장이 되네요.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고평가 논란도 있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좀 하신 분들이 많이 없으시리라고 예상이 되긴 하는데, 만약에 공모주 하셨던 분 있으시다면은 요날 꼭 기억하시고 대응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말복이네요. 말복인데 엄청 덥습니다. 자, 모두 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화요일에도 실적 발표가 많네요. 케이티, 에스케이, 바이오팜, 스카이라이프, 한온시스템, 강원랜드, 현대퓨처넷, 휴젤 어, 이렇게 있고요. 이 중에서 실적 발표 좀 기대될 만한 게 에스케이 바이오팜 이 정도 있을 것 같고요. 한온시스템도 한온시스템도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음, 삼성중공업 이제 화요일에 변경 상장을 하네요. 감자가 먹었죠. 자, 이렇게 있고, 아, 이거 그 해외 주식도 하시는 분들 있으시 모르겠지만, 어, 뭐 엘지생활 건강 상대로 해서 쿠팡이 갑질을 했다고 하네요. 쿠팡 갑질은 유명하죠. 그 뭐, 뭐 대기업 상대로도 갑질을 했네요. 자, 수요일, 수요일에는 에스케이텔레콤, 씨제이프레시웨이, 엔씨소프트, 넷마블, 위메이드, 위메이드맥스, 파라다이스, 동양생명, 케어젠 이렇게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요. 어, 이날은 뭐 게임주들이 많이 실적 발표를 하고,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텔레콤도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자, 이번 주에는 원유 재고가 많이 올랐죠. 원유 재고가 이제 많이 남아 돌기 때문에 어, 이번에 이제 원유 재고 발표 이후에 이제 유가가 많이 떨어졌었고, 뭐 중동에서 뭐 이슈가 있어서 살짝 오르긴 했는데, 어, 이 기세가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고요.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원유 사용량도 같이 늘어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원유 재고가 너무 많이 늘어서 차이가 많이 났기 때문에 급락을 했었죠. 삼 퍼센트 가까이 급락을 했었고, 어, 이 지금 추세대로라면은 뭐 재고가 더 늘어날 것 같아서 이제 이때 뭐 원유 재고 한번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자, 이번 주 목요일에 옵션 만기일이네요. 일단 아시다시피 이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어, 뭐 매매하실 때 유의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목요일에도 어, 실적 발표가 예상, 어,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엘지, 삼성화재, 펄어비스, 컴투스, 게임빌, 네오위즈, 이노션, 신세계, 그 브릿지 바이오 테라퓨틱스, 테라퓨틱스, 지케이엘, 지역난방공사 이렇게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금요일에도 실적 발표가 많이 있고요. 지누스 한번 관심 가져보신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지누스도 괜찮을 것 같고, 어, 그리고 네, 요렇게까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뭐 다음 주도 보시다시피 이제 뭐 아이피오랑 실적 발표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어, 뭐 해외 주식 하시는 뭐 쿠팡 주주분 있으시다면은 요거 한번 결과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ou want a piece of me, bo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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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